너무 많은 영업 비밀의 공개 아닌가요?
아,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네, 저는 네.
난 자신 있다.
네, 뭐, 네, 그렇기도 하고 그래도 1년에 60권에서 80권 정도는 읽게 됐던 것 같아요.
다음 책을 쓰고 있으니.
지구상의 모든 책 쓰기 과정은 3단계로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게 이제 자기 집이라고 저는 부르는데, 저는 이렇게 대표님 보고 이야기하면 되나요?
네, 카메라 보고 싶으시면 가끔 보셔도 되고.
아, 가끔, 네.
예, 지난번에 촬영한 분 중에 한 분 카메라한테 얘기하더라고. 우리 최영원 작가님 소개 어떻게 하세요? 평소에?
그때그때마다 이제 쓰는 문구들이 좀 다르긴 한데요. 일반적으로는 좀 평생 책을 읽고 쓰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은 사람, 이렇게도 소개를 많이 하고, 이제 책을 출간한 이후에는 하루 1시간 8주에 끝내는 책쓰기 저자 최영원입니다. 그리고 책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책을 읽고 또 쓰는 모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통 소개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책이라는 단어가 가장 중요한 단어이네요.
네, 네.
책에 빠져들게 된 계기가 있으신 거예요?
제가 대학교 졸업을 한 학기 앞둔 시기에 진로 고민을 엄청 치열하게 했었었어요. 이제 학교를 졸업을 하게 될 텐데 저는 교육학을 전공을 했는데 다른 동기들처럼 교사의 길은 또 크게 가고 싶은 마음은 없더라고요.
혹시 전공이?
이상하게. 답을 못 찾겠는 거예요. 뭐를 해야 할지. 그러다가 이제 제가 정말 우연히 한 책을 읽게 됐었는데 그게 이제 나는 도서관에서 기적을 만났다라는 제목의 책이었거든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책을 읽으면 뭔가 내 인생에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으로 이제 한 학기를 앞둔 상태로 중도 휴학을 하고 학교 도서관에 이제 들어가서 좀 책을 읽기 시작했던 게 계기였던 것 같아요.
책을 그렇게 읽으신 게 얼마나? 이 책대로라면 300여 권?
200권 정도를 제가 읽었고요.
아, 200권? 200권이었나요? 제가 잘못 읽었나? 4학년 휴학하고 그 시기에 200권을 읽으셨다는 거예요? 현재까지 200권은 그때부터
그때 이후로 한 3년 동안 200권 정도를 읽었고요. 처음에는 한 3년 동안 내가 1000권을 읽어야겠다.
3년 동안.
그런 목표를 읽기 시작했는데 제가 읽다 보니까 이게 정말 그 양을 채우기 위한 독서가 되는 것 같다라고 느껴져서 그때부터는 조금 더 책의 내용을 체화시키는 데 좀 중점을 두고 책을 읽으면 그 내용을 좀 기록을 하고 그러면서 읽다 보니까 그래도 1년에 60권에서 80권 정도는 읽게 됐던 것 같아요. 읽은 것 같습니다.
책을 소비하는 방식이 좀 있나요?
저는 분야 독서를 좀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분야 독서라고 하면 좀 제가 독서법이란 주제에 관심이 생겼다. 그럼 이제 독서법을 키워드로 한 책을 한 10권에서 20권을 구매나 대여를 해서 그걸 이렇게 쭉 한 번에 다 읽고 분야를 좀 깊이 파고들면서 좀 책을 읽는 편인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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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분야 독서. 그게 초기부터 좀 그러셨던 거예요?
그때 이제 막 읽기 시작하기도 했었는데요. 근데 저는 이왕 읽는 거 좀 잘 읽고 싶어서 좀 독서법, 독서하는 방법, 주제 관련된 책들을 처음부터 좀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런 책을 또 읽었어요?
네, 제가 좀 성격이 뭐 연애를 해도 좀 책으로 배우고 뭔가
아, 진짜요? 그래서 잘 돼요.
<laughs> 어떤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군대 입대하기 전에도 군대 관련된 책들을 이렇게 좀 읽어보고 그런.
아, 진짜? 아니, 책이 되게 좋죠. 간접 경험을 할 수 있으니까. 일반적인 글쓰기하고 책을 쓰는 글쓰기? 책을 쓰는 것하고의 좀 차이를 얘기한다면 어떤 게 있나요?
저는 글쓰기와 책쓰기의 가장 큰 차이는 이제 출간이라는 문턱의 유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출간이라는 이제 목표에 맞게 자료를 조사하고 기획하고 이런 과정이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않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글쓰기에 해당하는지 아니면 책쓰기에 해당하는지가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책 쓰기로 넘어가기 전에 글쓰기 습관을 만들기 위해 좀 이렇게 추천하는 방법이 좀 있어요?
네, 저는 이제 메모하는 습관을 들이면 이제 글을 쓰는데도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희가 이제 메모를 하는 습관을 들이게 되면 첫째로는 내가 머릿속에 있는 정리되지 않은 생각들을 좀 정리할 수 있게 되고 생각을 깊게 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는 도구가 이제 메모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글을 처음에 쓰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이제 일상 속 떠오르는 생각들을 이제 메모로 적어보는 습관을 들이게 되면 이렇게 추후에 글을 쓰는데도 좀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 쓰기에 관심이 있지만 시도하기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게 결국 책을 내는 사람하고 못 내는 사람의 차이인 것 같기도 한데, 책 쓰기를 쉽게 도전하지 못하는 이유를 좀 들어서 이유를 좀 얘기해 줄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선뜻 도전하지 못하는데 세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그게 첫 번째가 두려움이고, 두 번째가 주변에 책을 쓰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고, 세 번째가 이제 완벽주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케이.
저는 이제 교육학 전공이다 보니까 인간이 주변 환경에 영향을 얼마나 많이 받는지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했고 관심도 많거든요.
네. 영향을 받죠.
주변을 가만 돌아보면 이제 대표님이나 저 같은 사람은 그래도 주변에 책을 쓰는 사람이 좀 있는 편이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주변에 책을 실제로 출간하거나 책을 쓰고 있는 사람이 정말 많이 없거든요.
네. 있죠.
세 번째는 완벽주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제가 좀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이었어요.
네. 네.
일례로 대학생 시절에 시험 공부를 전혀 하지 못한 적이 있었는데, 쳐봤자 결과도 안 좋을 것 같으니까 그냥 시험장에 안 갔던.
네. 네. 와.
제가 이러한 이야기를 좀 하는 이유는 이제 이렇게 저처럼 뭔가 시작하기 전에 내가 책을 잘 써야 한다, 뭔가 완성도가 높은 베스트셀러 책을 써야 한다라는 생각 때문에 책 쓰기를 시도조차 하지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완벽주의가 때로는 우리가 책을 쓰지 못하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어, 오케이. 와. 그러면 책을 쓰기 위해 마음을 먹었다면 무엇부터 시도하면 좋을까요?
어떤 분야의 책이든 자료조사하는 과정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소재는 정해져 있다라고 가정할 때.
내가 대략적으로라도 이런 걸 주제로 책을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구상의 모든 책 쓰기 과정은 3단계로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오케이. 예. 음. 네.
그게 이제 자기집이라고 저는 부르는데 자료조사, 기획, 집필, 독서법을 주제로 책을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독서법을 주제로 이미 출간된 책이 어떤 책이 있는지를 자료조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어, 어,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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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이후에는 독서법을 주제로 제목은 어떻게 하고 목차는 어떻게 구성하고 컨셉은 어떻게 잡을지 기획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 이후에 이제 실제로 집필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여기서 집필하는 과정에 조금 부연을 하자면 이제 책은 일반적으로 40개의 꼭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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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꼭지라고 하면 이제 하나의 큰 주제를 의미하는데 그럼 이제 하루에 한 개의 꼭지 글을 40일 동안 쓴다고 하면 이제 한 권의 책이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이 책 같은 경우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앞에서 말한 자료 조사하는데 이제 1주를 쓰고 기획하는데 1주, 그리고 실제로 집필하는데 42일, 네, 그러니까 6주를 쓰면 총 8주 안에 한 권의 책을 완성할 수 있다.
음, 야, 예. 1, 42일. 와,
그렇게 제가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실제로 이 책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야.
그러니까 제가 지금 책쓰기 모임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모임 같은 경우는 10주로 기간을 잡았거든요.
예, 예. 어, 어,
이제 그 이유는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책을 처음 쓰시는 분들이고 제가 그분들에게도 좀 한 분 한 분 이렇게 피드백을 드리고 하는 시간을 위해서 앞에서 자료 조사하는데 1주가 아니라 2주를 쓰고 기획하는데 이제 1주가 아니라 2주를 쓰고 집필은 똑같이 이제 6주 동안 해서 그렇게 10주 동안 그분들도 책을 쓰고 계시고 저도 두 번째 책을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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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와. 8주 동안 그러면 그 1시간을 매일 투자하면 된다, 이런 논리인가요?
하루에 이제 최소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네, 1시간, 2시간 정도의 시간을 투자를 하면 8주면 한 권의 책을 완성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최소 1시간? 예. 오,
이제 글을 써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처음에는 내가 하루 10분만 글을 쓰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글을 쓰다가도 쓰다 보면 그게 이제 30분을 쓰게 되고 1시간을 쓰게 되거든요. 최소 1시간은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1시간. 네. 근데 이 40시간을 투여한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 뭐죠? 에너지가 떨어질 때도 있고 되게 그 아까 얘기처럼 글이 잘 안 써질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이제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나요?
이제 그 사람의 집중력, 몰입력, 에너지에 따라 가지고 완성되는 이제 글의 양과 질이 모두 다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충분한 몰입을 위해서 나의 이제 몰입을 방해할 만한 요인들을 이제 미리 제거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대표적인 예로 이제 스마트폰 등이 있을 거고, 내가 이제 글에 집중이 안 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좀 환경을 바꿔 주는 것 같아요. 집에서 좀 글 쓰는 게 집중이 안 되면 근처 카페를 가거나 도서관을 가거나 이런 식으로 좀 환경을 바꿔줘서 집중할 수 있는 이제 환경을 조성해주는 이제 그런 방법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좋습니다. 책 쓰기도 그렇고 글 쓰기도 그렇고 이 어려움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글 쓰는 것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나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거를 좀 이겨나가면 좋을까요?
가장 많이 이제 토로하신 어려움은 글을 쓰려고 펜을 잡거나 노트북을 켰는데 글이 안 써진다.
네. 네.
첫 문장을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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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런 어려움들을 이제 많이 토로를 하세요. 이제 피터 엘보라는 사람이 말한, 네, 피터 엘보라는 분이 계세요.
피터 엘보. 예, 예,
이제 그분이 말씀하신 글쓰기 기법 중에 pre-writing이라는 이제 글쓰기 기법들이 있어요.
예. 예. Prewriting. 예.
글을 계속 쓰다 고치고 쓰다 고치고 하는 과정을 거치다 보면 글의 진도가 안 나가요.
음, 음, 오케이.
이렇게 되면 또 문제가 뭐냐면 재미가 없어요.
맞아요.
내가 글이 쌓인 글도 없고 30분, 1시간을 붙잡고 있었는데 글이 써진 게 요만큼이다라고 하면 그 글쓰기의 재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pre-writing을 실천을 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고 실제로 저도 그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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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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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어, 어, 어. 네, 이제 요 책 얘기로 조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쓰기 책이 의외로 많을 거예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걸 거의 다 읽으셨다.
네, 책 쓰기를 주제로 출간된 책은 제가 거의 다 읽었어요.
어, 어,
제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최근에 이제 출간 기념회를 열었는데 거기에 참여해 주신, 네, 이제 독자님께서 한 분이, 네, 그분이 이제 책 쓰기를 주제로 한 책들을 정말 많이 읽어봤는데 이 책 한 권이면 다른 책 쓰기들 책은 다 필요 없을 것 같다.
맞아요. 지난주에 축하드립니다. 어, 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내가 포섭한 분은 아니었죠?
<laughs> 네, 제가 포스트한 분은 아니고, 근데 저 역시 그만큼 자료 조사도 많이 하고 쓴 책이어서
어, 어, 어. 오케이. 좀 이 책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조금 얘기해 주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처음 책을 쓰는 사람들에게는 일단 일종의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내가 책을 딱 쓰기 시작한 그 1주차에는 뭘 하고 그 다음 주차에는 뭘 하고 이런 가이드라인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독자님들도 그 부분에서 좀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아, 어, 어, 오케이. 너무 많은 영업 비밀의 공개 아닌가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저는. 네.
난 자신 있다.
<laughs> 네,
다음 책을 쓰고 있으니.
네, 그렇기도 하고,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그거 실제로 또 실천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으실 거예요.
어, 어, 예. 그죠. 많아요. 내 책을 써보겠다라는 의지를 가지신 분들.
많이 계세요. 많이 계시고,
이유는 어떻게 돼요? 유형을 분리한다면?
책을 쓰는 게 이제 내 인생의 버킷리스트인 분들, 내가 죽기 전에 내 이름으로 된 책 한 권 정도는 내고 싶다라는 분들이 계신 것 같고요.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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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번째로는 이제 나의 퍼스널 브랜딩이나 나의 커리어 도움이 되기 위한 목적으로 좀 책을 쓰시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예, 예. 개인적으로 이제 그 다음 커리어적인 목표나 뭐 이런 거 어떻게 되시는지. 예,
제가 좀 추구하는 삶의 목표는 책과 같은 사람, 약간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잖아요.
예. 어, 교보문고로 가셔야겠네요.
네네. <laughs> 그 문구처럼 지금의 저는 제가 그동안 읽어왔던 책들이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네.
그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성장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책과 같은 사람이 되는 게 목표고, 커리어로서의 어떤 목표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저의 이제 그 다음 목표는 어서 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라는 제목의 책이 있어요.
음, 음, 어, 어,
이제 그런 제목의 책처럼 이제 독립서점 혹은 이제 북카페를 만들어서 거기서 좀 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책도 읽고 뭐 책도 쓰고 이제 그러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저의 다음 목표입니다.
어, 아, 어, 와, 어, 와, 멋지네요. 27살에 나, 최영원이 됐는데, 현재 모습을 한 단어로 얘기한다면, 뭐라고 얘기하세요?
저는 모소 대나무? 처음에 이제 대나무 씨앗을 심으면 한 4년 동안은 안 자라요.
맞아요. 안 올라오죠? 응,
그 이후 한 5년 차쯤이 되면 갑자기 폭발적으로 성장을 해가지고 뭐 하늘을 이제 뒤덮는 그런 모소 대나무 숲을 이루게 되거든요.
응, 예, 응, 응, 네,
많이 성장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적으로도 그렇고 외적으로도 많은 성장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성장들이 뭔가 단 한순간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21살 때부터 그런 어떤 고민들, 그런 방황의 시기들을 거쳐서 지금의 이런 성장을 이루게 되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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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그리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폭발적인 성장을 해나가는 게 저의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2023년에 우리 작가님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두 번째 책을 쓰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MZ세대를 소재로 좀 제 이야기가 담긴 에세이를 쓰는 게 이제 제 목표거든요.
음, 어. 아무튼 지책 <laughs> 성공하기를 <laughs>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얘기 이렇게 <laughs> 나누다 보니?
일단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인터뷰가 처음인데 제가 가진 생각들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는 사실이 감사하고 좋은 것 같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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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는 책을 쓰면서 앞서 잠깐 이야기했지만 정말 많이 성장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2023년에는 한 단계 더 성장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책을 쓰는 것을 내년에 이제 목표이자 계획으로 세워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좋은 말씀.
네.
훌륭합니다. 아,
너무 정신없이 또 긴장도 조금 한 것 같아서 처음보다는 조금 이렇게 풀렸던 것 같은데 어떻게 아니 괜찮아요.
어, 다시 할까요, 앞쪽?
네, 괜찮아요.
어.